I've been dreaming about you. Wish I knew what you were up to. Wish I can hit you up just to say.
안녕하세요. 이제 날씨도 점점 풀리고 있고 그래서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파스텔 톤의 니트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제일 먼저 제가 최근에 구매한 니트 중에 제일 마음에 들었던 지금 제가 입고 있는 니트인데요. 이 니트는 유솝 아틀리에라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한 제품이에요. 예전에 수지가 리얼리티를 찍을 때 입었던 니트가 되게 핫했는데 그거랑 비슷하게 나와서 이름도 수지 니트라고 불리더라고요. 이건 넥라인이 이렇게 파져 있어서 슬쩍슬쩍 움직일 때마다 속옷 끈이 보여요. 그래서 그냥 일반 속옷보다는 끈이랑 같이 일체형인 속옷을 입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소재는 이렇게 뽀송뽀송하게 털이 돼 있는데 이게 막 싼티가 나는 소재거나 털 빠짐이 있는 소재가 아니라서 저는 오히려 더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앞이랑 뒤가 기장이 다른 느낌이라서 입었을 때 엉덩이 라인이 부담스럽지 않게 가려지는 기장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컬러가 제가 진짜 너무 좋아하는 이 봄웜 라이트의 찰떡인 컬러인데 제가 이런 좀 형광기가 살짝 도는 코랄 핑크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메이크업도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런 메이크업이랑도 톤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 니트예요. 그래서 봄웜 라이트 분들한테 진짜 추천하는 인생 니트인데 좀 소재에 예민하신 분들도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니트예요. 저는 이렇게 흰색 스키니랑 같이 입어줬는데 좀 헐렁한 핏의 바지보다는 좀 딱 달라붙는 바지랑 더 잘 어울리고 여기에 롱부츠를 신어주면 훨씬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유솝 아틀리에 들어가면은 구매가 가능해서 저는 화이트도 구매할 생각이 있을 정도로 잘 입고 있는 니트예요. 그리고 제가 지난 겨울 하울에서도 소개해드렸던 러브어스 니트인데요. 이 니트는 이렇게 로고부터 너무너무 사랑스럽게 러브어스라고 예쁘게 돼 있는 니트고 그리고 두께도 어느 정도 있어서 날씨가 풀리면은 단독으로도 입기 좋은 니트예요. 저는 이걸 구매하고 날씨가 따뜻했을 때 단독으로 입었었는데 이게 아우터만큼 따뜻한 소재예요. 그래서 한 영상 십 도 정도 되면은 단독으로도 입기 충분한 정도의 두께고 이렇게 소재감이 아주 잘 보이는 그런 니트예요. 이거는 바지에 넣어 입는 것보다는 좀 짧은 바지나 단독으로 꺼내 입는 게 더 예뻐요. 이거 말고도 좀 코랄 핑크 비슷한 게 있었는데 제가 워낙 코랄 핑크 컬러는 많아서 이렇게 민트 컬러를 구매했는데 이것도 되게 잘 입고 있는 그런 니트예요.
지금은 러브어스 홈페이지가 재정비 중이라고 해서 들어가지지 않는데 제가 판매처를 꼭 찾아볼게요. 이렇게 두툼하고 톡톡한 소재에 단독으로 입을 수 있는 니트를 찾으시는 분들이 진짜 잘 입을 것 같은 니트예요. 좀 이렇게 색감이 완전 파스텔 톤을 입으면 저처럼 얼굴이 환해 보이시는 그런 봄웜분들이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또 너무 좋아하는 도매처의 미엘 가디건인데요. 이것도 알파카 소재로 된 가디건이에요. 미엘 알파카 가디건도 색깔이 되게 예쁜 컬러가 많았는데 저는 소라 컬러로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알파카 소재라서 털 빠짐은 약간 있고 조금 따가운 편이라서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이너를 입고 착용하셔야 할 것 같아요. two button으로 돼 있어서 기존의 가디건보다 좀 더 소장가치 있는 디자인이에요. 이거는 일단 색감 자체가 너무 예쁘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two button으로 되어 있는데 저는 좀 잠궈 입는 걸 좋아하는데 이렇게 살짝 브이넥처럼 연출하기도 좋은 가디건이에요. 색깔이 너무 예쁘기 때문에 저는 밝은 하의를 입는 걸 추천드리고 지금까지 보여드린 가디건들이나 니트 중에서도 좀 얇은 편에 속해요. 그리고 소재 자체에 알파카가 들어있기 때문에 날씨가 풀리면은 단독으로도 입기 좋은 그런 니트예요. 레글런 니트를 좋아하시는 분들 있죠. 좀 드랍 숄더로 되면은 어깨가 넓어 보이고 부해 보인다 하시는 분들이 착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무난한 가디건을 찾기보다는 이렇게 좀 two button으로 포인트를 줄 수 있고 그리고 레글런 소재라서 어깨가 많이 넓어 보이지 않는 그런 가디건을 찾는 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어요. 그 다음에는 폴로 니트인데요. 좀 봄만 되면은 이렇게 화사한 컬러의 폴로 니트가 너무 예뻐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쨍한 노란 컬러에 이렇게 하늘색 폴로 로고가 있는 니트를 가져왔어요. 이렇게 쨍한 노란 컬러인데 저는 M 사이즈로 구매를 했어요. 소재는 되게 부드러운 소재인데 너무 얇지도 않고 딱 무난한 울 소재의 니트예요. round neck으로 돼 있어서 캐주얼하고 깔끔하게 입을 수 있고 길이도 딱 적당해서 바지에 넣어 입어도 예쁘고 단독으로 꺼내 입어도 예쁜 디자인이에요. 이렇게 좀 노란색 컬러는 봄라이트 봄웜분들이 잘 받잖아요. 이런 하늘색 로고가 돼 있는 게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컬러를 구매를 했었는데 폴로는 짭이 정말 많고 또 구분하기도 힘들기 때문에 직접 매장에 가서 구매를 하거나 아니면은 직구를 하거나 아니면 아울렛을 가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저는 캐나다에 있을 때 직접 구매를 했는데 이게 그냥 폴로 우먼즈의 M 사이즈가 딱 무난하게 맞더라고요.
그리고 또 라지 사이즈를 하면 어깨가 부해 보여서 이렇게 미디움을 구매를 했는데 저처럼 백오십팔 정도의 키가 딱 맞는 사이즈예요. 이렇게 좀 핏되는 바지랑 같이 입으면 정말 깔끔하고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어서 출근룩으로도 되게 무난한 그런 니트예요. 컬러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런 니트로 추천하고, 저는 이걸 구매했을 때 브이넥도 구매를 했었는데 브이넥은 생각보다 많이 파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숙일 때마다 다 보여서 계속 이렇게 넘겨서 입어야 되는 불편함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거는 폴로에서는 round neck을 추천하고, 저도 봄이 되면은 좀 핑크 계열로 하나 더 구매할 생각이에요. 그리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메이비베이비라는 쇼핑몰의 Dearest 가디건인데요. 제가 이거는 나오자마자 정말 바로 구매를 했던 가디건인데 이렇게 좀 약간 세일러 니트처럼 돼 있는 카라고 뒤에는 또 이렇게 카라가 없는 그런 디자인의 가디건이에요. 소재는 많이 두껍지 않은 소재고 브이넥 파인 정도가 적당해서 부담 없이 단독으로 입을 수 있는 니트예요. 기장도 딱 적당해서 이거는 빼서 입는 게 더 예쁘더라고요. 전 이걸 입을 때 좀 짧은 트위드 바지나 울 팬츠 같은 걸 입어줬었는데 밝은 하의랑 입어도 예쁜 그런 가디건이에요. 좀 어두운 하의랑 입어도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데 이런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컬러는 밝은 하의랑 입으면 훨씬 예쁘더라고요. 저는 바지랑 코디를 해줬는데 이렇게 좀 무난하게 바지랑 입어도 예쁘고 헐렁한 핏에 바지랑 입어도 예쁜 그런 가디건이고 두께가 많이 두껍지 않아서 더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가디건이에요. 지금은 아침 저녁에 추워서 아우터가 필수라서 이너로도 입을 수 있는 니트를 찾잖아요. 그럴 때 이너로도 입기 좋고 그리고 날씨가 풀리면 단독으로도 입기 좋은 그런 컬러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가디건이에요. 그리고 이번에는 오프숄더 같이 생긴 보트넥 니트인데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이거를 입고 소개를 해드렸는데 니트도 물어봐 주셨던 그런 니트인데 이렇게 입었을 때 살짝 내려가서 어깨가 좀 노출할 수 있는 약간 오프숄더는 맞는데 한쪽만 오프숄더가 되는 그런 니트예요. 컬러감이 딱 제 스타일이라서 구매를 했는데 맑은 하늘색 컬러에 한쪽으로 내려 입으면 여리여리해 보이는 디자인이에요. 저는 이걸 입을 때 살짝 이렇게 내려서 입는데 그래서 속옷이 안 보이는, 속옷끈이 없는 그런 속옷을 입어야 돼요. 이렇게 내려 입으면은 이쪽이 살짝 노출이 되고 그래서 좀 바지랑 입어도 예쁘고 좀 긴 치마랑 같이 입어도 예쁜 그런 니트예요. 이렇게 입었을 때 어깨가 살짝 가오리핏으로 돼 있어서 더 여리여리해 보이는 그런 디자인이고 오프숄더로 이렇게 어깨를 다 내놓고 다니는 게 부담스러우시던 분들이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니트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늘색 컬러에 오프숄더로 되어 있는 거는 좀 꾸안꾸 느낌을 낼 수 있는 그런 니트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제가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이 리엘이라는 브랜드의 니트의 다른 니트를 구매했는데요. 제가 이거 리엘 인스타를 팔로우하고서 색감이 너무 예뻐서 구매를 하려고 보고 있었는데 이 앙고라 소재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리고 그냥 니트가 아니라 이렇게 레글런 소재로 되어 있고 이 리엘 로고까지 좀 퀄리티 있는 니트 같아서 구매를 했어요. 컬러는 완전 파스텔 톤의 핑크 솜사탕 같은 컬러인데 이렇게 보면 앙고라 소재라서 털날림과 털 빠짐은 좀 많지만 두께가 있어서 따뜻해지면 단독으로 입기 좋은 니트예요. 저는 하늘색 스트라이프 셔츠랑 같이 입어줬는데 날씨가 따뜻해지면 이렇게 입으면 정말 따뜻할 것 같더라고요. 치마도 밝은 컬러의 스커트랑 같이 입어줬는데 이렇게 소재 자체가 좀 많이 두꺼운 소재라서 조금 부해 보일 수도 있지만 이렇게 레글런으로 잡아줘서 훨씬 낫더라고요. 이렇게 브이넥 니트를 찾으시는데 많이 파임도 없고 날씨가 따뜻해지면 바로 단독으로 입을 수 있는, 지금은 이너로 입기 좋은 그런 니트로 추천하고 싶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도 제가 지난번 겨울 패션하울에서 소개해드렸던 리엘 니트인데요. 이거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완전 솜사탕 같은 코랄 핑크 컬러예요. 그래서 딱 색감이 예쁜 니트 가디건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려고 한 번 더 가져왔는데 이렇게 성글성글한 소재의 니트예요. 기장은 많이 짧아서 안에 브라탑을 입고 입어야 될 정도로 짧은 길인데 그래서 더 여리여리하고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니트예요. 저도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듯이 이 니트가 많이 짧아가지고 환불을 할까도 고민을 했는데 이렇게 짧으니까 오히려 하의를 입을 때 좀 치마랑 더 잘 어울리더라고요. 털이 보이는 그런 소재라서 털 빠짐이랑 털날림은 어느 정도 있는데 그 대신 색감이 너무 예뻐요. 제가 리엘이란 브랜드는 알게 된 지 얼마 안 됐지만 이런 파스텔 톤의 색감들이 되게 많은 디자이너 브랜드더라고요. 그래서 좀 이렇게 좀 여리여리하게 단독으로 입을 수 있는, 왜냐면 색감이 너무 예쁘기 때문에 어두운 하의에 감춰지기에는 너무너무 예쁜 컬러예요. 기장은 좀 짧아서 이렇게 들 때마다 속옷이 보일까봐, 배가 보일까봐 걱정이 되긴 하지만 좀 앙증맞은 컬러와 앙증맞은 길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만족하실 것 같은 니트예요. 오늘 이렇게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단독으로도 입기 좋고 이너로도 입기 좋은 파스텔 톤 가득한 니트랑 가디건을 가져왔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컬러들만 이렇게 모아서도 자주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Wish I knew what you were up to. Wish I can.